안녕하세요. 책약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낭독해드릴 책은 네빌 고다드의 리액트입니다. 서른세 개의 계단에서 출판되었고요. 먼저 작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빌 고다드는 영국령 서인도 제도 출생의 형이상학자이자 강연자이다. 현재의 수수께끼로 대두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천구백삼십 년대에 강연했다. 서인도 제도의 바베이도스에서 천구백오 년 구남일녀 중 넷째로 태어났다. 열일곱 살이 되던 해 드라마를 배우기 위해 미국으로 건너간다. 댄서 생활을 하던 중 친구가 소개해준 책을 통해 형이상학을 접한다. 형이상학에 대한 관심이 높아가던 중 에티오피아 랍비인 압둘라를 만나게 된다. 그의 강의에 매료된 네빌 고다드는 칠 년 동안 매일 그에게 법칙에 관한 것들을 배운다. 그 후 자신이 깨달은 것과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로스앤젤레스, 뉴욕, 샌프란시스코를 중심으로 미국 전역에 강연을 한다. 생소했던 강의는 점차 사람들의 눈길을 끌어 만원 사례를 이루게 된다. 네빌은 죽기 전 강의에서 이렇게 말했다. 제게 주어진 시간이 짧다는 것을 전 압니다. 전 이 땅에서 제게 주어진 일들을 다 마쳤기 때문에 이곳을 떠나기를 열렬히 바라고 있습니다. 약속은 이미 제게서 이루어졌기에 전 이 삼 차원의 세상으로 다시 돌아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어디에 있든 저는 지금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알아보는 것처럼 그곳에서 여러분들을 알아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랑이란 무한한 끈에 묶여있는 하나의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네빌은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일일 예순일곱 살의 나이로 이 땅의 삶을 마쳤다. 압둘라의 또 다른 제자였던 조셉 머피는 네빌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결국 세상 사람들은 네빌을 가장 위대한 신비가로 기억할 것입니다. 그럼 바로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의식이 유일한 실체입니다. 그래서 의식 안에서 자신이라고 인식한 것에 따라 삶의 환경들이 결정됩니다. 고대인들은 이 위대한 진리를 알았지만 현대의 교사들은 아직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은 그것들이 받아들여졌을 때 빛에 의해 모습을 나타낸다. 여기서 쓰인 빛이라는 단어는 인식 혹은 의식을 뜻합니다. 한 개인으로서 당신이 당신이라고 외치는 것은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이도저도 아니든 옳은 것이든 옳지 않은 것이든 당신의 세상에서 반드시 모습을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그 상태를 주장함으로써 당신은 그것의 생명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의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식입니다. 당신의 의식은 당신이 머물고 있는 상태를 비춰주고 그대로 보여주는 중심부입니다. 당신이 머물고 있는 상태는 당신이 믿고 있는 것, 사실로 동의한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세상이 변하기 원한다면 세상을 변화시키기 전에 먼저 사실로 받아들이고 동의하고자 하는 것이 무언지 결정해야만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궁금할 겁니다. 삶에 대한 당신의 반응을 있는 그대로 관찰함으로써 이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당신 삶의 환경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 원인을 인정하십시오. 당신을 둘러싼 환경들은 당신이 인식하고 있는 것이 단단한 현실로 나타난 것뿐입니다. 따라서 의식이 바뀌면 당신의 세상 역시 바뀔 것입니다. 만일 외부의 어떤 것에 당신이 반응하고 있다면 당신은 그 특정한 인식 상태에 묶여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더 이상 반응하지 않을 때 그 묶고 있던 속박의 끈은 끊어집니다. 사랑스럽지 못한 것을 더 이상 인식하지 마십시오. 그런 사랑스럽지 못한 생각들은 당신을 정신적 진흙탕 속에 던져놓을 것입니다. 이제 자신을 아름다움, 사랑으로 여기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존재의 끝없는 정상까지 올라갈 것이고 그것에 맞춰 당신 삶의 환경들도 자연스럽게 바뀔 것입니다. 당신이 인식하고 있는 상태는 자석처럼 당신의 삶을 끌어당깁니다. 그저 생각들을 새롭게 배열해 한 방향만을 향하게 한다면, 그래서 당신의 생각이 성취된 소망을 향하게 될 때 당신의 세상은 바뀔 수 있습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에는 오직 한 가지 원인만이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의식을 관찰하는 것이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의 원인을 밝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의식이 아닌 다른 것이 원인이라고 믿는 것보다 더 지독한 독재자는 없습니다. 하나이고 유일한 실체를 기억함으로써 독재자를 떠나보내십시오. 비판하거나 반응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관찰하십시오. 판단하려고 한다면 자동적으로 당신이 행한 반응을 정당화하려 하면서 관찰하려는 대상과 당신이 하나로 묶이게 됩니다. 모든 것은 다 개인에 대한 것입니다. 어떤 단체에 기대지 마십시오. 당신 자신을 구원할 사람은 당신 자신입니다. 고귀한 관념에서 나오는 고귀한 생각만을 한다면 커다란 보상이 당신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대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하라. 당신이 지닌 관념에서 생각들이 흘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당신의 관념들을 변화하는 것을 통해 이 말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들어서 깨우치라. 사람을 더럽힐 수 있는 것은 바깥에는 하나도 없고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만이 더럽힌다. 귀가 있는 자는 들어라. 당신의 정신이 머무는 상태가 바로 당신입니다. 그렇기에 정신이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를 계속 살피십시오. 당신의 상태는 당신이 지금 풍기고 있는 분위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당신이 머물러 있는 상태들을 외부로 나타내는 중입니다. 방대한 철학적 문제들을 다루고 있는 베다 논문인 우파니샤드에는 이런 구절이 있죠. 하나의 상태로 상상하고 있는 영혼은 그 상태의 결과물을 책임진다. 그 상태를 상상하지 않은 영혼은 그것의 결과들에서 벗어나 있다. 당신의 영혼은 당신이 동의한 것들입니다. 응답된 기도의 상태에 자신이 있다는 것을 느꼈을 때 당신은 하나의 상태에 들어간 것이고 당신의 영혼은 그 상태의 결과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 상태에 들어가지 않았다면 그 아름다운 결과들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하나의 생각을 사실로 받아들이세요. 자신을 그것으로 여긴다면 그 생각은 당신 세상에서 모습을 펼쳐낼 것입니다. 사랑스럽지 않은 생각들이 당신과 연상되지 않게 하는 것을 배우십시오.
오직 선한 것들로만 생각들을 채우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입, 마음에서 나가는 것들이 결코 당신을 더럽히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나는 아프다 라고 말한다면 그렇게 됩니다. 나는 참 안정적이야 라고 말한다면 그렇게 되죠. 당신이 어떤 특정한 상황에 있다고 느낀다면 그 마음 상태의 결과들을 짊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풀이 죽어 있다고 알아챘다면 그 감정을 멈추고 기쁨을 느끼십시오. 진짜 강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어떤 면에서라도 약하다 느낀다면 담대하게 나는 강하다 라고 외치십시오. 이렇게 계속 고집해 나가면 이 가정은 단단한 현실이 될 것입니다. 되고자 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의식을 사실로 받아들인다면 현재의 상태에서 구원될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상태 안으로 올바르게 뛰어들어간다면 당신이 지닌 개인적 갈망은 만족될 수 있고 만족될 것입니다. 느낌이란 행위를 통해 이 일을 합니다. 행복을 느끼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행복하다고 인식합니다. 결혼한 것을 느끼십시오. 그러면 의식적으로 그 결혼의 상태에 옮겨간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대상을 가졌다고 인식하기 전에 그것을 느껴야만 합니다. 영혼이 원하는 결실을 얻기 위해서는 원하는 상태에서 활동하는 자신을 상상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불쾌한 생각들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것들에 대해 안 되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기억하세요. 의식만이 당신이 거둬들인 결실의 원인이자 그것들의 존재한 것에 대한 유일한 이유입니다. 당신에게 이제껏 일어났던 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그리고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에 대해 책임의 화살을 돌릴 곳은 자신 외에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정신의 혀와 육체의 혀는 상당히 비슷합니다. 사소한 정신적 대화가 당신 미래를 창조하기에 짜증나게 만드는 누군가가 있다면 마음의 혀를 그 싫은 부분에서 멀리 떼십시오. 고통의 육신을 포기해 제물로 바치고 마음을 길들이십시오. 온순한 길들어진 자는 땅을 물려받을 것이기에 축복받으리라. 기쁨과 좋은 소식이란 의복을 걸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사랑이라는 불멸의 옷을 두르고 지성소 안으로 걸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세상에는 눈으로 볼 수도 없고 귀로 들을 수도 없는 리듬이 있고 당신에게는 다른 사람들의 것과는 구분된 특유의 오로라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타인의 오로라를 판단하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타인의 오로라를 보는 것은 당신의 존재를 통해 타인의 오로라를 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은 단지 그 사람에 대해 당신이 받아들인 것일 뿐입니다. 올바름에 대한 갈증이 있고 굶주린 자는 축복받으리라. 흔들림 없는 주의력으로 상상력을 통제해 담대하게 일어나서 귀를 기울이십시오. 내부 자아가 활발해질 때까지 당신은 깨어나지 못하기에 소망이 성취된 느낌에서 생각들이 흘러나올 수 있게끔 마음을 세심히 훈련시키십시오. 인간에게는 생각하는 아이의 힘이 주어졌기에 모든 이들은 스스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의식에 받아들여졌을 때 세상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좋은 것, 나쁜 것, 이도저도 아닌 것, 상관하지 않죠. 이 가르침을 통해 당당히 자신의 두 발로 서십시오. 당신이 되고 싶어하는 모습은 이미 목전에 있죠. 당신이 되고자 하는 모습은 가까움보다 더 가깝습니다. 당신이 되기를 꿈꾸는 이상은 지금이라는 순간보다 더 빠른 시간 속에 있기에 삶에 대한 반응을 바꾸는 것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나는 모든 이들에게 그가 한 일에 맞춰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해야만 하는 유일한 일이란 당신 자신에 대한 일뿐입니다. 삶에 대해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살핌으로써 이 작업을 시작하세요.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미래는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합니다. 당신이 인생에서 마주칠 수 있는 모든 사건뿐만 아니라 시간 트랙 모두 완성되어 있죠. 당신 존재의 수준을 올리거나 내릴 때마다 삶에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은 현재 어떤 특정한 하나의 높이에 놓여 있는 중입니다. 현재 상태를 묶고 있는 삶의 끈들을 끊고 일어나서 침상을 걷고 걸어가십시오. 생각들을 바꾸는 것을 통해 이 끈들을 끊어버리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내면에서 일어설 때만 그것과 상응하는 외부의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목표가 없습니다. 우리는 현재 지닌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우리는 상대방이 변하기를 원하면서도 그 변화를 일으킬 유일한 일을 하려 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은 우리에게 나는 자신이 한 일에 따라 모두에게 보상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보상은 타인이 한 일이 아닌 당신이 자신에 대해 한 일에 대해서만 주어집니다. 여기에 일이란 당신을 특정한 상태에 묶고 있는 당신의 반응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상은 언제나 현재 있는 곳보다 더 높은 의식의 수직선 위에 있기에 불쾌한 생각들로부터 분리되고 목표하는 것에 자신을 묶으십시오. 그러면 그 이상적인 상태로 솟아오르게 됩니다. 당신의 정신이 어디에 있느냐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줍니다. 그러니 꿈이 이루어진 곳으로 당신을 데려갈 수 있는 느낌, 바로 그 느낌으로 당신을 묶으십시오. 고귀한 꿈만을 꾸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 선을 창조하는 힘과 악을 창조하는 힘 두 가지 힘이 있다고 믿으려 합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오직 하나의 힘만이 있을 뿐입니다. 죽이기도 살리기도 하는 자, 저주하기도 창조하기도 하는 자는 인간 안에 나, 아이입니다. 훈련된 마음만이 소망이 이루어진 느낌을 유지할 수 있기에 마음 훈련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상상했던 것이 세상에 나타나지 않았다면 그건 당신을 지금의 자리에 묶고 있는 끈을 끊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돌고 있는 삶의 트랙을 바꾸고자 한다면 삶에 대한 기계적인 반응을 끊어내야만 합니다. 당신이 연기하는 지금의 역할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 상태에 반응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는 상태에 도달하지 못했다면 당신은 하느님을 볼 만큼 순수하지 못한 것입니다. 당신이 그분을 보게 된다면 그분은 당신과 같을 것이기에 바로 알아볼 것입니다.
당신 외부의 힘이 있다는 믿음은 마음에서 뿌리 뽑아야 하는 나무입니다. 지금 당장 이 방법을 사용해서 당신의 모든 꿈을 현실로 만드십시오. 우선 꿈이 있어야만 합니다. 욕망은 행동의 도약판이기에 꿈이 있다는 것은 무언가에 대해 욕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목표를 뚜렷하게 만드십시오. 그게 정말 지금 당장 이루어졌다면 당신은 이 세상 어디에 있겠습니까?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당신의 아내 혹은 남편, 어머니, 아버지, 친구들은 당신을 지금과는 다르게 보게 될까요? 그들의 존재를 느껴보십시오. 그들 얼굴에 번지는 미소를 보고 축하하는 것을 들으십시오. 이루어졌다는 느낌을 받을 때까지 반복하십시오. 그런 후 완성됐다는 느낌이 사실로 받아들여졌을 때 믿음을 유지하십시오. 왜냐하면 이렇게 사실로 받아들인 것은 세상에 나타나게 하는데 필요한 계획과 힘 모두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나라의 왕국은 아주 많은 상태를 지닌 채 당신 안에 있습니다. 아프게 하거나 치유할 수도 있고 죽이거나 살릴 수 있는 상태들이 당신 안에 있죠. 이것들은 모두 당신의 세상에 언제라도 모습을 드러낼 수 있도록 완벽하게 준비된 마음의 상태들입니다. 만일 하나의 저택에 들어간 후 그곳에 더 이상 머물고 싶지 않다면 그곳에 들어갔던 것과 똑같은 기법을 통해, 다시 말해 사실로 받아들이는 행위를 통해 그곳에서 떠날 수 있습니다. 풀죽은 감정을 느끼기는 매우 쉬우며 이 감정을 포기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죠. 당신이 이걸 할 때까지 다른 상태에 들어갈 수 없죠. 다른 누군가가 당신이 꽉 붙들고 있는 자기 연민의 잡초를, 즉 자기 외에 다른 원인이 있다는 생각나무들을 뿌리 뽑아줄 수 없습니다. 당신 손으로 직접 그 일을 해야만 합니다. 깨어나십시오. 직접 해보십시오. 그러면 다른 이에게서 보인 결점들이 당신 안에 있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